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기독교 복음 선교회에서 삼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회원입니다. 사람이 인식을 잘못하면 인식을 온전하게 할 때까지 그릇된 인식대로 살아갑니다. 인식은 사고이며 생각이고 마음입니다. 인식으로 인하여 수십 가지 사건을 오해도 하게 되고 자기 인식대로 사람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도 자기가 생각한 대로 인식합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예수님이 오셨어도 구시대 율법주의, 구시대 율법주의자들과 제사장들이 못 맞은 이유는 바로 그릇된 인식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여자가 낳은 자는 메시아가 아니다. 메시아는 저 하늘에서 구름 타고 오신다. 하나님이 오신다. 우리를 구원할 자는 오직 하나님이다. 하며 여자가 낳은 예수님을 안 받아들였습니다. 오히려 이단시하고 불신했습니다. 또 구약인들은 예수가 율법과 다르게 가르친다. 율법, 율법을 안 지킨다 하고 그릇되게 무지한 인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식은 살인적인 행위를 하게 했습니다. 그 무지한 인식대로 저 하늘에서 예수님이 오지 않아서입니다. 유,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야만적이고 미련한 인식은 그 후손들에게까지도 이어져서 이천 년이 지나도 그대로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뜻대로 행해야 그릇된 인식이 바뀝니다. 자기 인식을 백 퍼센트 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옳은 인식을 찾아서 바로 인식하게 됩니다. 모든 사고와 죽음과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고 겪는 것들 중에 인식을 잘못해서 일어나는 일이 너무 많고 천국과 지옥 역시 인식대로 갑니다. 성경 말라기서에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라고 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크고 두려운 날, 즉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엘리야가 다시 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다시 왔을까요? 왜 이런 예언이 나왔을까요? 구약성경 열왕기서, 열왕기서에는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엘리야가 죽지 않고 불수레와 불말을 타고 승천하였다고 하는데 이 엘리야가 예수님이 오기 전에 다시 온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정말로 죽지 않고 불수레를 타고 승천했을까요? 그리고 구약의 엘리야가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왔을까요? 신약 성경에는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나타난 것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니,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이라고 나옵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상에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는데 이때 예수님의 모습은 변형되사 얼굴이 빛이 나고 옷이 희어졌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는 육신이 아닌 영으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엘리야는 다시 오기는 했지만 그 육신이 아닌 영으로 온 것입니다. 불수레로 승천했다는 것도 영을 말하는 것이고 다시 온다는 것도 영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엘리야의 심정과 사명으로 누군가가 온다고 말한 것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누가복음서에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심정과 능력으로 예수님보다 먼저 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엘리야는 영으로 다시 왔으며 엘리야의 심정과 능력으로 세례 요한을 통해 역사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재림도 엘리야와 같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승천하여서 재림을 했듯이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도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예수님의 승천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는 그 모습 그대로 육신이 구름을 타고 온다고 하는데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엘리야가 다시 온다고 했을 때 엘리야의 영이 다시 왔듯이 예수님의 재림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영으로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은 영으로 다시 오시지만 그 심정과 능력으로 그 뜻을 이룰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엘리야가 온다고 했지만 엘리야가 오지 않고 세례 요한이 왔듯이 지금 이 시대에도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의 심정과 사명을 받은 사람이 와서 역사하십니다.
이 말씀을 가르쳐준, 이 말씀을 가르쳐준 분이 바로 정명석 목사님이십니다. 그분은 예수님의 심정과 사명을 가지고 예수님의 육신이 되어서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듣기 전에 인생의 공고함을 느끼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말씀을 듣고 인생의 길을 찾고 허무한 인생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의 창조 목적의 뜻을 이루는 귀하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을 꼭 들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각종 문제의 답을 찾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옥의 고통을 벗어나서 영과 육의 온전한 구원을 이루게 됩니다. 말씀을 듣고 그가 전한 말씀이 정말 하나님과 예수님이 온 인류를 위해서 전해준 말씀인지 스스로 확인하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